안녕하세요. 저는 이천삼 년도 시작해 지금까지 성진장어구이를 하고 있습니다. 우리 집에는 매일매일 싱싱한 장어가 들어옵니다. 그걸로 손님들에게 특별히 맛있게 준비하고 있습니다.
오, 보기 좋네.
저희 집에는 소금구이가 양념구이하고 두 가지 전문이고 소금구이입니다.
우와. 어, 싱싱하네.
아까 꼬리 봤죠? 음, 춤추는 거. <laughs> 꼬리를 먹겠습니다.
구이 나왔습니다. 장어 양념구이는 시간이 많이 걸려가지고 예약하고 오셔야 돼요. 어제 꼼장어 양념에다가 밥 볶아 먹는 볶음밥 먹으러 여기까지 오시고 계셔요. 장어회도 있고 점심 메뉴로 뭐 장어탕, 장어 전골 하고 있습니다. 저희 집에는 음식 자체를 전부 다 제가 직접 만들고 장아찌 전문이라고 소문이 났어요. 뭐 개복숭아 그 액기스를 빼가지고 안 짜고 어, 신선하고 깔끔하다고 막 손님들이 말씀 많이 하시고 어, 저희 집만큼 특제 소스.
이렇게 해서 음, 너무 맛있어요.
음, 진짜 맛있네.
어떤가요?
와.
음.
손님들 한 말씀 한 말씀 하시는 것이 뭐 저희한테 큰 힘이 되고 기분 좋고 내가 뭐 고생한 보람도 나고 성진장어구이 많이 많이 와주세요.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